생명의 샘가 이영훈 목사입니다. 오늘은 9월 12일 화요일이죠. 샘가에서는 민수기서를 묵상하는데 74번째 시간입니다. 29장 1절에서 11절까지 나팔절과 속죄일에 대한 내용이죠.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에게 유월절과 무교절 그리고 칠칠절에 대한 절기를 지키라고 한 데 이어서 나팔절, 속죄일과 장막절을 지키라 하셨습니다. 유대인들은 그들만의 성서력과 민간력이 있습니다. 이스라엘의 절기는 태양력이 아니죠. 유월절, 무교절, 칠칠절과 함께 나팔절, 속죄일, 장막절은 다 성서력으로 소개되고 있죠. 먼저 1절에서 6절까지는 나팔절입니다. 나팔절은 일곱째 달 초하루에 나팔을 불고 성회로 모여 지키죠. 이날은 안식의 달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모든 농사를 마치고 농한기로서 히브리 민간력으로는 정월 초하루에 해당이 될 것입니다. 이 절기는 나팔을 부는 것으로 시작되죠. 나팔을 부는 이유는 새로운 한 해를 시작한다는 것을 알리고 다가오는 속죄일의 회개로 이끄는 역할을 할 뿐 아니라 초막절을 준비하도록 하기 위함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나팔절에 양의 뿔로 만든 나팔인 쇼파르를 길고 우렁차게 불며 하나님의 보호하심과 인도하심을 간구했습니다. 한편 나팔절은 첫날이므로 매월 초 하루에 드리는 제사와 더불어 수송아지 한 마리와 숫양 한 마리와 1년 된 흠없는 숫양 7마리를 번제와 함께 소제를 드리고 숫염소 한 마리로 속죄제 화제를 드렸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한 해를 알리는 나팔소리를 듣고 정월 첫날에 다른 어떤 일을 하기에 앞서 먼저 하나님께 예배했죠. 그리고 나팔절의 제물이 매월 초하루의 제물과 중복되지만 생략하지 못하게 하셨습니다. 더 나아가 구약의 나팔절은 장차 천사장의 소리와 하나님의 나팔 소리와 함께 그리스도께서 재림하실 날을 예표하죠. 민수기 10장을 보면 나팔은 성회를 선포한다든지 전쟁에 출정한다든지 월삭과 절기에 나팔을 부르도록 했습니다. 이는 백성들에게 알리는 것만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나팔 소리를 들으시고 그 백성을 기억하리라고 말씀을 하신 것입니다.
7절에서 11절은 속죄일에 대한 내용이죠. 일곱째 달 열흘 날에는 속죄일로 지키라고 했습니다. 이날에는 성회로 모이고 죄의 사함을 위하여 심령을 괴롭게 하며 아무 일도 하지 말라고 했습니다. 속죄일에는 나팔절에 드려지는 제사와 동일하게 수송아지 한 마리, 숫양 한 마리와 1년 된 흠없는 숫양 7마리를 번제와 함께 소제를 드리고 숫염소 한 마리로 속죄제를 드리도록 했습니다. 또한 속죄일에도 날마다 드리던 상번제와 소제와 속죄제를 함께 드리도록 했습니다. 특별히 이 속죄일에는 1년에 한 번 대제사장이 속죄의 피를 가지고 성소를 지나 지성소까지 들어가 온 백성 죄를 속하는 날이기에 대속죄일로 불리고 있습니다. 대속죄일에는 대제사장을 위한 속죄제와 제사장 가족을 위한 속죄제, 온 백성을 위한 속죄제를 드렸습니다. 아사셀 염소를 광야로 내보내는 의식도 있었습니다. 이는 모두 예수 그리스도의 속죄 사역을 예표하는 내용이죠. 사랑하는 생가가족 여러분, 매년 반복되는 절기, 유월절과 무교절, 칠칠절과 오순절, 나팔절, 속죄일, 장막절을 기억하고 지킴으로 하나님께서 행하신 일과 또 행하실 일을 마음에 두고 살도록 했습니다. 오늘도 살아있는 믿음의 사람들은 하나님이 베푸셨고 또 오늘도 함께 하시고 앞으로 행하실 일을 기대하면서 귀한 절기를 지키고 소망 중에 하나님 나라를 바라보며 사는 이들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오늘도 믿음의 주 온전케 하시는 주님을 바라보면서 지난날 베푸신 하나님의 은혜와 오늘 우리 가운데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손길, 그리고 앞날에 우리를 이끄시고 주관하실 위대하신 하나님의 일을 기억하며 변함없는 복된 하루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